이번 시간에는 그냥 파우치 소개해볼 건데, 이거는 벼룩시장에서 마찬가지로 한 삼백 원으로 산 파우치, 아, 필통인데 파우치를 쓰고 있어요. 깨끗해서. 속샷 한 개씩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땡땡이 이거, 이건 다이소에서 천 원으로 구매를 했고요. 삼 단 필통. 이거는 갤럭시 에스 파이브 <clears throat> 그 보조 배터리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아리따운 스타이프 제시 틴트 이 레드 망고. 그다음에 물틴트라서 입에 발라도, 이게 전체 다 발라도 티가 안 나는 그런 색이고요. 이건 사천 원이에요. 그다음에 핸드크림인데 에뛰드하우스 도너의 핸드크림 도란도란 시트러스 플로럴 향. 만지면 글씨가 나타나요. 이거는 냄새가 좋아요. 이 소박하게. 냄새가 좋고요. <clears throat> 에뛰드하우스에서 받은 그 비스 가져갈라 했는데 이거랑 그거랑 그 두 개만 넣어도 빵빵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입에 가져갔고요. 입이 문방구에서 이백 원. 그다음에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스윗 레시피 캔디 스틱 삼 호 눈 찡끈 레몬맛 캔디. 오, 들어. 왜 이래 갑자기. 신나. 이렇게 있고요. 중심이 안 잡힌다. 이렇게 덮여놓을게요. 이거는 사천 원. 그다음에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앵두의 메가틴트 이 호 앵두의 핫핑크. 제 틴트가 아직 많아요. 음, 틴트 같은 립밤 있고, 이건 틴트, 이것도 틴트.
이것도. 이건 육천 원. 자, 이렇게 해도 여기가 빵빵하게 들어가요. 보시면 핸드크림 한 개로 독자질 하거든요. 정리나 해보자. 넣고, 그다음에 이렇게 빵빵하니까 넣고 넣고 그 위에 넣고 이렇게 넣으면, 아 맞다, 빗. 빗은 얇으니까 뭐 없는 거 취급해도 되지만 그거 문을 닫으면 <laughs> 안 닫히거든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이상으로 파우치 섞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